슛 좀 더 연습하고 창모 빈지노 따위한테
야,
이게 생각보다 많구나.
긴장하지 말고.
야, 나 어제 그때 빠플 가서 어떻게 한 병 먹었거든?
야,
기억나지 그때?
그때는 그 통에 먹었잖아.
아, 근데 그때는 진짜 나 먹고 아무렇지도 않았거든?
맥주를 많이 먹었어 그때.
맥주를 뭘 많이 더 많이 먹었어.
웃어?
<laughs> 내가 했잖아.
와 이거 <laughs> 빨리 빨리 뭐 해봐.
아, 잖아 뭐 저렇게 하냐.
아, 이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.
야, 형 이거보다 낫지.
아, 근데 솔직히 말해서 맥주 괜히 탄 거 같거든? 나는 오히려, 아, 근데 나 오히려 배부르면
아니야, 타는 게 나아.
아, 너무 많은데.
토하거든.
한데 이거.
아, 이거 가지고 배부르진 않잖아, 요만큼.
아, 나 진짜 존나 배부르면 토하거든.
그냥 시작해. 왜 이렇게 말들이 길어? 혀가 너무 길어. 시작해봐 빨리. 일단 들어봐봐.
근데 우리 지금까지 먹은 게 딱 한 병씩 먹은 거지?
아니, 한 병도 안 먹었지.
왜 6병인데?
한 병도 안 먹었어.
네 병 먹었잖아.
네 병 먹었어. 네 병 먹었어.
아, 4병밖에 안 먹었어? 아, 그럼 괜찮네.
0.7병.
야, 정혁 들어봐.
어? 야, 카톡 왔다, 야.
그 여자친구한테 오늘은 연락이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려고.
근데 이거 먹어도 안 뒤져.
안 죽어.
안 죽어. 이거 먹고.
야, 그때 유일하게 남은 사람이 동찬이 형이었다니까.
그래, 이거 먹고 안 죽어. 근데 동찬이 형 그때는 처음 먹었죠?
스쿼트!
아니, 술을 먹다 먹은 게 아니죠?
아니, 처음 바로 먹었지.
봐봐, 이거
앉자마자 바로 먹었어.
불리하지 이러면.
좀 많긴 하다.
그지?
둘이서 하나, 둘이서 하나.
괜찮지?
둘이서 하자.
형, 형 미리 하고 싶어?
아니?
어?
미리 하고 싶어?
어?
야, 너 하나 시켜라, 너 그냥. 아니, 지금.
나 지금 준비 단계 하고 있어. 얘를 쫙 올리고 있다, 지금.
아니, 그냥 하나씩 시키고.
조용히 해. 빨리 해.
야, 너 준비되면 얘기해. 난 준비돼 있어.
전혀 안 된 것 같은데.
서로 준비 안 됐다. <laughs>
전혀 안 된 것 같은데.
준비되면 얘기해. 난 준비돼 있으니까.
아, 근데 김동현 잘 먹어.
솔직히 아, 근데 김동현 지금 표정에서 약간 쫄리는 거 보였어.
아니, 동엽이 형 잘 먹어.
한 명 먹어.
잘 먹어, 잘 먹어.
한 명 먹어. 얘 그냥 먹어. 근데 빨리빨리
인우야 2주 남았어. 준비해 지금부터. 아, 잠깐, 잠깐. 인우 형 소감 한마디.
2주 금주하겠습니다. <laughs>
잠도 푹 자고.
준비되면 얘기해. 알았지? 야, 이게 위가 뭔가 울컹울컹해지는 느낌 알아? 술 먹기 전에?
아, 긴장감?
긴장해서? 어, 뭔지 알지?
긴장감?
야.
아, 뭐 이렇게.
아, 왜 이렇게 혓바닥들이 길어?
아, 근데 솔직히 얘가 제일 잘 먹는데 왜 이러는 거야?
혓바닥들이 길어.
난 옛날 같지 않아, 양정호.
야, 요즘에 진짜 빨리 지지더라.
옛날 같지 않아. 진짜 빨리 죽어.
나 그냥 토하고 오는 게 빠르겠다.
자, 시작하라고.
아, 시작해야지 이제.
가자!
가자!
오늘 내가 김동현 어떻게 한다.
준비가 됐어!
어? 뭐라고 했어? 뭐라고 했어?
준비가 됐대. <laughs>
야, 잔 들어라.
같이 먹어?
아, 다 같이 짠하자.
그럼 정우 형 먼저 먹어. 생일 먼저니까.
너 먼저 먹어.
아, 근데 먼저 해서 먹자.
생일이 지났으니까. 난 아직 아니고.
자, 양정우 씨 소감, 소감.
어?
소감.
떨려요.
아니, 생일주 소감 말고 생일에 모인 소감 씨발.
딸려.
콩각시는 사죠, 콩각시.
아, 그 정도 사주지, 그 정도 사주지.
새벽 3시.
야, 너 콩국씨 너 엎드려 있잖아. <laughs> 야, 새벽 3시까지 우리 절대 못 먹어. 12시 전에 다 귀가야.
아, 오늘 준비가 빠를 것 같아.
흥!
지금 9시인데.
아, 맛있겠다.
야, 냄새 맡으면 안 된다며. 아, 오.
오, 역시 양정우가 썩어도 드시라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야.
오, 잘 먹어, 잘 먹어, 잘 먹어. 잘 먹어.
야,
아.
확실히 썩었네.
야야야, 많이 썩었네.
<laughs> 많이
많이
끝났어요.
썩었네.
썩었네.
아, 끝났어요.
야, 동이 봐, 동이 봐,
꺾었어요.
아니
오케이, 오케이.
동이 봐.
잠깐만, 이러면 뭐지?
야, 너가 봐, 너가 봐, 너가 봐, 너가 봐, 너가 봐.
연달아 해, 빨리 빨리 빨리. 형도 꺾어 먹어.
한 마리 못 먹어.
자, 이거 한 명 더 찍어줘.
어?
스토리용으로.
뭐야, 씨발. 뭐야?
야, 이럴 거 왜 찍어달라고 했어.
그니까.
내 말 들어봐.
맥주 이렇게. 아, 형, 아유, 뭔 시간을 끕니까?
준비하십니다. 쏘세요.
오!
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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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앉아, 앉아.
오! 아!
오, 역시.
으.
참 너의 생일을 정말 많이 축하해.
아, 이렇게까지 축구 안 해줘도 되는데.
나도 축하해.
어우야, 어우야.
야, 이거 빠른데?
맑고 청량하다, 야.
아, 벌써 토할 것 같아.
아유, 뭘.
아, 그럼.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<laughs> 사랑하는 김신우. 생일 축하합니다. 1절에 끝나겠지 설마.
그럼, 아, 왜 이렇게 오래 먹어?
와, 와.
아, 왜?
형 이미 결심했잖아.
업본가, 업본가, 업본가.
아, 이미 결심했잖아.
근데 약해지네 마음이 또 결심이.
술이 사라지는 마술 그거 해봐 이렇게.
아, 형, 오케이. 아, 너무, 안 들어가, 씨발.
오. 숨 쉬지 말고 바로 물을 들어넣어.
물. 아니야, 물이야.
물을 넣어, 물을 넣어, 물 넣어.
무조건 물이야. 그거는 김신우. 씨.
자, 이제 한 번 남았다고.